안녕하세요, 여행자 여러분. 오늘은 종려의 재등장 가챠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원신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군 소문과 정보에 따르면 우리는 4.6 버전에서 종려 재등장 가챠를 맞이할 것이라고 했죠. 하지만 그 예상은 빗나갔고, 최신 정보에 따르면 종려는 앞으로 나올 4.0 시리즈 어느 버전에서도 재등장 가챠를 갖지 않을 것이라고 해요. 종려는 마지막으로 4.0 버전, 즉 폰타인 4.0 시리즈가 시작될 때 재등장 가챠를 가졌었는데, 이후 4.0 시리즈에서는 더 이상 재등장 가챠가 없을 예정이에요. 그러나 최근 소식에 따르면 종려의 다음 재등장 가챠는 나타 지역이 출시된 후 예상되는 5.1 버전에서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 이는 실제로 좋은 소식이자 나쁜 소식인데요. 좋은 소식은 우리가 종려를 위해 원석을 많이 저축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다는 것이고, 나쁜 소식은 그의 재등장 가챠를 얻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점이에요. 종려 재등장이나 앞으로 있을 다른 캐릭터 재등장 가챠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얻게 되면 가능한 빨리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 구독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러분의 팀에 종려가 있나요? 아니면 아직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